살 빠진다는 희망만 보고 끝난 칠월 습관 챌린지. 출근길에 고민한 팔월 습관 챌린지는 저녁 탄수화물 줄이기. 단 약속 있는 날은 제외하고 간단하게 검식을 하고 점심으로 도시락과 닭가슴살 소시지를 먹었다. 이따 놀러가는데 좀 참을걸 괜히 먹었다. 반차 쓰고 망원동 도착. 첫 번째로 간 곳은 우이락. 소품샵 먼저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망원시장을 들어와 버렸다. 매장이 많이 시원하진 않았지만 고추튀김과 맥주 한잔을 하니 더위가 좀 가시는 기분이었다. 다행히 비가 금방 그쳐서 두 번째로 간 곳은 소품샵. 이곳 저곳 주변 소품샵을 많이 구경했다. 촬영용 예쁜 그릇을 사고 싶었는데 마음에 쏙 든 그릇이 없어서 지갑을 지킬 수 있었다. 세 번째로 간 곳은 필리커피. 바질 토마토 빙수는 향긋하고 상큼 달달했고 후르츠 믹스는 수박 화채 같은 느낌이었다. 밖이 너무너무너무 더워서 들어왔는데 안에서 시원한 걸 먹어서 그런지 너무 추워져서 생각보다 오래 있지 못하고 금방 나와버렸다. 오늘 약속의 하이라이트. 네 번째로 간 곳은 청어람. 망원동 유명한 소곱창 전골을 먹으러 왔다. 그런데 오늘 이것저것 쉬지 않고 먹기도 했고 더웠다 추웠다를 반복하면서 진이 제대로 빠져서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서 너무 아쉬웠다. 배는 이미 포화 상태지만 그냥 집에 가긴 아쉬워서 다섯 번째로 간 곳은 옌징바. 예전에 친구랑 왔던 망원동 술집인데 안주도 맛있고 분위기도 좋아서 또 왔다. 오랜만에 고량주를 먹고 싶어서 연태토닉과 잘 어울릴 것 같은 탕수육을 시켰다. 그리고 영수증 리뷰 이벤트로 받은 야끼만두. 한참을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막차 타고 집에 왔다. 일 일부터 약속이 있어서 내일에 내가 해냄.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레몬 자몽즙을 탄 물로 오전 공복을 지켜줬다. 점심을 먹어야 하는데 조금 건강하게 먹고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병아리콩에 각종 집반찬들과 저번에 먹다 남은 오리고기 그리고 닭가슴살 큐브와 계란 프라이를 넣고 비빔밥을 해먹었다. 넣고 넣고 넣다 보니까 양이 꽤나 많은 것 같다. 생긴 건 이래 보여도 꽤나 맛있었다. 냉부해 보면서 맛있게 완그릇. 친구랑 모술연애를 같이 보기로 해서 친구가 아이스크림을 사들고 집으로 놀러왔다. 저녁으로는 오랜만에 교촌치킨 허니콤보를 시켰는데 요즘 닭다리 공급 이슈 때문인지 체감상 한 개 있었던 것 같다. 그래도 맛있었다. 계속되는 모술연애 정주행. 아찔한 그들의 연애에 당 떨어져서 냉동했던 후아후아의 메론빵을 먹었다. 살짝 덜 녹아서 정말 메로나 느낌이었다. 끝나지 않은 모술연애. 새벽 세 시 반까지 도파민 뿜뿜하면서 그들의 결말을 봤다. 내일에 내가 해냄. 친구랑 느지막이 일어나서 캐리온 뒷북치면서 왓더버거에 새우버거를 먹었다. 친구 말대로 햄버거를 먹었을 때 그 특유의 무거운 맛 없이 맛있었다. 애매하게 입이 심심해서 이럴 때마다 찾게 되는 콜라겐 젤리를 먹었다. 넷플릭스 보면서 과자 좀 냠냠하다가 저녁으로 순두부 김치찜을 시켜 먹었다. 오랜만에 한 그릇 전부 완그릇. 먹을 때는 맛있었는데 다 먹고 나서 약간 후회했다. 오늘까지는 내일에 내가 해냄. 집에서 싸온 사과를 먹으면서 시작하는 월요일. 근데 주말부터 있던 감기 기운이 스멀스멀 올라온다. 괜히 입맛이 없어서 대충 회사 냉털에서 점심을 먹었다. 스트레스를 받아서인지 몸이 아파서인지 충동적으로 빵을 사서 먹었다. 그런데도 몸도 마음도 전혀 괜찮아지지 않았다. 퇴근하고 집에 가는데 오늘 하늘이 역대급으로 이쁜 것 같다. 오늘의 집밥은 오리고기 월남쌈. 라이스페이퍼에 오리고기, 각종 야채들과 집반찬을 넣고 돌돌스. 라이스페이퍼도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딱 적당히 배부를 때 그만 먹었다. 오늘도 내가 해냄. 출근길이 너무 어질어질해서 라떼를 사왔는데 회사분이 맛있는 소금빵을 돌리셨다. 그래서 라떼와 함께 맛있게 혈당 파박 올렸다. 오늘 오랜만에 라면을 좋아하는 회사분과 같이 점심을 먹기로 했다. 진한 국물에 매콤한 소스가 어우러져 맛있었다. 하지만 먹을수록 논현에 있는 라멘집이 그립다. 후식으로 회사분이 마카롱 맛집을 소개해주셨다. 색감이 엄청 화려하고 예뻤다. 맛있어 보이는 마카롱이 많아 한참을 고민하다가 회사분을 따라 장미리치 산딸기 요거트를 샀다.
맛집이라 그런지 오랜만에 먹는 마카롱이라 그런지 너무 상큼하고 맛있었다. 산책 겸 주변 박물관을 구경하다 회사로 돌아갔다. 오늘도 예쁜 하늘을 보면서 퇴근을 했다. 오늘의 집밥은 오리두부 비빔밥. 생긴 건 요래도 꽤나 맛있고 든든했다. 부지런히 걸어서 요가를 다녀왔다. 오늘도 내가 해냄. 감기약을 먹기 위해 오트몬드를 먹었다. 여름 감기가 지독하게 걸린 건지 나을 기미가 보이질 않는다. 간단하게 검식을 하고 회사 이사 후 첫 점심 회식을 하러 왔다. 메뉴가 훠궈여서 혹시 감기를 옮길까 최대한 숟가락이 섞이지 않게 노력했다. 커피까지 완벽한 맛있는 점심 회식 끝. 점심을 든든하게 먹었는데도 슬슬 출출해져 와서 사과를 꺼내 먹었다. 요가 가기 전 저녁을 먹으러 왔다. 최대한 탄수화물을 줄이기 위해서 샐러드에 도전했다. 소스 살살 뿌려서 쓱쓱 섞어 먹었다. 생각보다 꽤나 든든해서 만족스러웠다. 샐러드도 먹고 요가도 하고 아주 뿌듯한 하루였다. 오늘도 내가 해냄. 목이 너무 건조해서 구역감이 올라올 정도로 기침이 심했다. 그래서 급하게 물을 사서 출근했다. 출근하자마자 약을 먹기 위해 사과를 꺼내 먹었다. 사과를 먹었는데도 너무 배고파서 초코 견과류바를 먹었다. 많이 달지도 않고 성분도 좋고 간식으로 왕 추천이다. 친한 회사분과 팀장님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왔다. 은근 탄단지가 완벽해서 외식 메뉴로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완그릇. 점심시간이 많이 남아 카페를 왔는데 달달한 쉐이크가 먹고 싶은 걸 꾹 참고 라떼를 먹었다. 오전에 먹던 초코바 반쪽을 마저 먹으면서 오후 시간을 보냈다. 오늘의 집밥은 카레에 잡곡밥 반 공기를 비벼 먹었다. 밥이 적어서 카레 양이 좀 많은 것 같지만 오랜만에 먹는 밥이 짱맛이었다. 조금 애매하지만 오늘도 내가 해냄. 새벽같이 일어나 회사 숙제를 했다. 지겹다 지겨워. 하기 싫다. 감기가 떨어질 생각을 안 하고 점점 심해져서 점심시간에 병원을 가기 위해 팀장님이 주신 쉐이크를 먼저 먹었다. 생각보다 병원 진료가 빨리 끝나서 근처 분식집에서 참치김밥 한 줄을 먹었다. 라면도 먹고 싶었지만 꾹 참았다. 배부른데 팀장님께서 모카본 반쪽을 나눠주셨다. 야금야금 먹으면서 오후 업무를 시작했다. 잠깐 한숨 돌릴 겸 일 층을 내려왔는데 비가 진짜 억수로 내린다. 나 오늘 집에 갈 수 있나? 빨리 집에 가서 눕고 싶어서 사과를 먹으면서 퇴근만 기다렸다. 오늘의 집밥은 오늘도 카레라이스. 그런데 엄마가 감자를 잔뜩 삶아놓으셔서 밥 다 먹고 감자를 세 개나 먹고 고구마도 반 개나 먹었다. 아주 탄수화물 폭주한 하루였다. 내일의 내가 해냄. 요즘 부쩍 자주 먹게 되는 콩국수. 아빠가 전라도라 설탕 콩국수가 국룰이지만 당 때문에 소금만 찹찹 뿌려서 먹었다. 김치 하나 올려서 먹으면 정말 짱맛이다. 완그릇. 침대에서 뒹굴뒹굴하면서 어제 잔뜩 삶아진 감자 세 개를 먹었다. 친구를 만나 원래 영화를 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빙수를 먹으러 왔다. 빙수 양이 생각보다 어마무시해서 물배가 가득 찬 느낌이었다. 빙수를 먹다 보니 시간이 얼추 맞아서 결국 영화 좀비딸을 보러 갔다. 원작 웹툰이 엄청 재밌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많이 함축돼서 그런지 쏘쏘했다. 신촌에는 맛집이 없을 줄 알았는데 유튜버 유트로님 추천 맛집이 있었다. 특별한 맛의 닭갈비는 아니었지만 고기도 많고 치즈도 많고 사리가 다양해서 골라먹는 맛이 있었다. 막국수에 볶음밥까지 야무지게 뚝딱. 요즘 나의 유일한 낙. 잘 보이지는 않지만 달이 정말 예뻤다. 오늘 많이 먹은 만큼 지하철역에서 집까지 걸어갔다. 내일의 내가 해냄. 오늘은 동기 언니와 일 년 이 년 만에 만나는 날이라 오전부터 부지런을 떨었다. 본격적으로 수다를 떨기 전에 점심을 먹으러 합정역 최애 초밥집에 왔다. 초밥회도 두툼하고 구성도 좋고 찐찐찐 맛집이니 합정역 오면 꼭 와봤으면 좋겠다. 본격 수다를 떨러 언니가 찾아온 카페를 왔다. 크렘 브륄레와 체리 티라미수를 시켰는데 망치로 부셔먹는 컨셉이 너무 신박한 것 같다. 그동안 못한 수다를 틈없이 와다다 해서 목이 아플 정도였다. 이야기만 했는데도 너무 재밌어서 집에 가는 게 아쉬웠다. 다음 주부터 저녁으로 샐러드를 먹기로 다짐해서 동네 야채 가게에서 양상추를 사서 집으로 왔다.
집에 오자마자 아빠와 다시 나가 피자를 사왔다. 어떤 메뉴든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살이 빠진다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조금 귀찮지만 아까 사온 양상추도 씻어왔다. 거봐, 진짜 빠졌지? 내일에 내가 해냄. 오랜만에 아침을 먹으면서 출근 준비를 했다. 맛은 있었던 것 같은데 무슨 맛으로 먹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난다. 아침을 먹어서 그런지 별로 먹고 싶은 게 생각이 안 나서 퇴사한 빵 친구가 남겨둔 주먹밥과 소시지를 먹었다. 슬슬 출출하고 일하기 싫을 때쯤 아이스 고구마를 먹으면서 약간의 월루를 했다. 퇴근을 하고 요가 가기 전 오늘은 오토김밥이 아닌 포케올데이에 왔다. 포케를 샐러드로 변경하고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남아있어서 두부볼도 시켰다. 샐러드를 먹을 때마다 은근 배부른 느낌이 신기한 걸 넘어서 이상하다. 야채 포만감 짱이다. 오늘은 두부볼도 같이 먹어서 그런지 오히려 과식한 느낌이 들었다. 싸면 정말 매일 이렇게 먹을 텐데. 오늘도 내가 해냄. 양상추와 함께 사온 바나나로 아침을 먹었다. 달고 맛있는데 너무 익어서 빨리 먹어야 할 것 같다. 팀장님과 점심으로 냉면을 먹었다. 음... 별로 맛없는 건 아니지만 뭔가 대충 먹은 느낌. 불만족스러운 점심이었다. 점심을 다 먹고 혼자 산책을 나왔다. 살랑살랑 부는 바람이 오늘 중 유일하게 평온하다. 일하다 입이 심심해져서 집에서 가져온 콜라겐 젤리를 먹었다. 간단하게 검식을 하고 입을 깔끔하게 헹구기 위해 말차 레몬즙을 타먹었다. 격부를 안 해서 그런지 말차와 레몬의 조화가 안 맞는 건지 생각보다 맛이 좀 별로였다. 오늘의 집밥은 밥 대신 오늘은 두부와 함께 오리고기를 먹었다. 그리고 저칼로리 드레싱을 뿌린 샐러드도 함께 먹었다. 맛도 있고 조화도 좋고 든든하고 만족스러운 저녁이었다. 하늘을 보면서 부지런히 걸어서 요가 한 시간까지 하면 오늘도 내가 해냄. 오늘도 바나나를 먹으면서 출근 준비를 했다. 생각보다 일찍 도착해서 새로 오픈한 빵집에 빵 구경을 했다. 사고 싶은 마음을 꾹 참았다. 빵 대신 집에서 가져온 카스타드를 먹으면서 오전 근무를 버티고 점심으로 라면과 닭가슴살 만두를 먹었다. 라면과 닭가슴살 만두의 조합이 맛있고 완벽했다. 후딱 점심을 먹고 카페로 내려와서 오늘 올릴 영상을 후다닥 편집했다. 입이 심심해져서 콜라겐 젤리를 하나 먹어주고 뻥튀기도 하나 먹어줬다. 퇴근을 하고 회사분과 결국 새로 오픈한 빵집에 왔다. 맛있어 보이는 빵이 정말 한가득이었다. 신중하게 고르고 골라 딱 세 개만 샀다. 비가 와서 봉지가 찢어질까 걱정했지만 집까지 안전하게 들고 왔다. 오늘의 집밥은 고기와 구운 김치와 상추. 밥 없이 상추쌈 야무지게 싸서 맛있는 저녁 뚝딱했다. 생각보다 고기가 많아서 이 정도 남기고 빵도 결국 냉동실행. 아직 못 먹은 빵이 한가득이랑 당분간 빵을 사지 말아야겠다. 오늘도 내가 해냄. 아침으로 어제 사온 소금빵을 조금씩 잘라 먹었다. 요 부들부들 크림빵이 시그니처인 것 같던데 아주 겉은 부들 속은 쫀득 식감 미쳤다. 얌얌 왕그릇. 출근길 실화인가? 옷은 다 젖고 비 오는데도 습한 날씨에 땀범벅이 되었다. 설상가상으로 철도가 잠겨버려서 열차가 아예 출발을 못했다. 결국 지하철 세 번 갈아타서 일 분 남기고 기적의 출근 완료. 힘든 출근길의 보상으로 라떼를 수혈해주었다. 출근길도 힘들고 일도 힘들고 점심을 맛있는 걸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충동적으로 그동안 와보고 싶었던 라떼에 왔다. 매콤한 짬뽕라면이었는데 진짜 스트레스가 쫙 풀리는 맛이었다. 갑자기 잡힌 회식에 도망가려고 했는데 결국 일 차에 이 차까지 와서 밤 열두 시 귀가 엔딩. 오늘 정말 너무 힘들다. 내일을 내가 해냄. 오늘 휴일 점심은 콩국수가 아닌 냉면.
밖에서 냉면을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인지 두통이 심한데 집에서 먹으면 그런 느낌이 없다. 거북목에 round shoulder에 점점 몸이 뻐근해져서 도수치료를 체험받으러 왔다. 생각보다 내 몸이 많이 심각해서 충격을 받았다. 이걸 다 고치려면 얼마를 써야 할까? 아쉽지만 체험만 받고 집에 와서 뒹굴뒹굴 아이스크림을 먹었다. 오랜만에 동네로 온 친구를 만났다. 어제의 숙취 덕분에 술도 안주도 조절해서 먹을 수 있었다. 이 차로 노래방에 와서 간단히 술과 과자를 먹었다. 얌얌하면서 칼로리 소모까지 완료. 내일의 내가 해냄. 어제 못 먹은 게 너무 아쉬워서 오늘은 콩국수를 먹었다. 부족한 단백질은 계란으로 채워주면 탄단지 완벽한 점심. 오랜만에 잠실로 놀러왔다. 영화를 보기로 해서 롯데월드몰 안에 있는 카페로 왔다. 맛있어 보이는 빵이 짱 많았지만 팝콘도 먹고 저녁도 먹어야 해서 요즘 유행하는 말차 에그타르트와 시그니처인 크로와상을 샀다. 음, 내가 크로와상 재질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쏘쏘한 빵집이었다. 시간이 약간 떠서 석촌 호수공원 구경을 하다가 영화를 보러 들어왔다. 존윅 시리즈를 처음 보는데 생각보다 많이 잔인하지 않고 재밌었다. 첫 번째 영화부터 정주행해야지. 저녁 메뉴를 고민하다가 꼬치를 먹으러 갔다. 꼬치 오마카세를 필수로 시켜야 한다길래 음? 싶었는데 다른 데 안 가고 먹길 잘했다. 새꼬치 코스로 시킨 게 너무 아쉬울 정도로 지금까지 먹은 꼬치 중에 최고였다. 너무 맛있어서 꼬치 추가도 하고 모츠나베도 먹고 가라아게도 먹고 오늘 푸파 제대로 해버렸다. 내일의 내가 해냄. 오, 꽤나 숙취가 있다. 오랜만에 해장라면을 먹었다. 냉면 콩국수 라면 삼 일 연속 면면면이다. 집에 있을 때 부지런히 냉동실에 갇혀있는 빵들을 구출해야 해서 오늘은 후아오의 옥수수 쫀득빵을 먹었다. 냉동실에 있어서 그런지 겉은 약간 끈적했는데 빵피가 정말 얇고 쫀득했다. 그리고 크림이랑 옥수수랑 너무 잘 어울려서 저번에 먹은 섭밭달 쫀득빵보다 더 맛있었다. 우유랑 쫀득빵이랑 완벽한 간식 타임이었다. 내가 갈비찜을 먹고 싶다고 해서 엄마가 갈비찜을 해주셨다. 갈비찜에 콩도 두부도 아닌 쌀밥이 먹고 싶어서 오늘은 그냥 먹었다. 첨보도 안 걷고 뒹굴뒹굴. 내일의 내가 해냄. 점심에 갑자기 김밥이 먹고 싶어졌다. 오늘은 뭔가 새로운 김밥에 도전하고 싶어서 명란마요 계란김밥을 사왔다. 좀 느끼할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안 느끼하고 맛있었다. 일하다가 입이 심심해져서 최애 초코바 하나 꺼내 먹었다. 회의 시간에 나만의 계획을 끄적이다. 맞아 일하다. 칼같이 퇴근. 오늘의 집밥은 카레에 병아리콩을 말고 갈비찜은 양상추와 함께 갈비 샐러드처럼 먹었다. 병아리콩 카레. 생각보다 입안에서 식감도 괜찮고 고소하고 맛있었다. 오늘도 내가 해냄. 아니 남들은 생리 끝나면 붓기도 빠지고 살도 빠진다는데 나는 왜 더 붓고 더 찌냐. 어제 아빠가 사온 도너츠들을 참았다가 아침으로 먹었다. 아침부터 탄수화물도 많고 헤비한 것 같아서 꽈배기 하나는 엄마에게 토스했다. 스트레스 받아서 맵고 자극적인 것이 먹고 싶었지만 꾹 참고 회사 냉털했다. 지겨운 오후 시간. 회사분이 갑자기 쫄병과자 한 개를 주셔서 먹고 슬슬 출출해져서 간식을 구하러 나왔다. 밀도에서 고민하다 편의점에서 고민하다 결국 계란겟. 그나마 양심적으로 먹을 수 있는 간식인데 다른 건 없나? 오늘의 집밥은 아침에 몸무게에 충격받고 병아리콩 샐러드와 닭가슴살을 먹었다. 이렇게 먹으면 만족도가 없을 줄 알았는데 김치 때문인가? 생각보다 맛있다. 완그릇. 요가하러 걸어가는 중. 그런데 오늘 요가 수업 아주 하체를 탈탈탈 털어버리는 수업이었다. 오늘도 내가 해냄. 오늘 점심도 회사 냉털. 볶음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회사분이 복숭아 나눔을 해주셔서 후식까지 완벽하게 먹었다. 회사분을 따라 최애 샌드위치집 커피원을 왔는데 이 푸딩과 맘모스빵 사고 싶은 걸 진짜 엄청나게 참았다. 같이 가줘서 고맙다고 주신 홍삼필름 얌얌 먹고 옆자리 회사분이 같이 먹어달라고 요청한 자당 팝콘도 얌얌 먹고 엄마가 회사에 싸가라고 다시 반납해주신 꽈배기도 얌얌 먹고 간식 나눔으로 얼결에 알차게 먹어버렸다.
달달구리 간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샐러드 말고 밥이 먹고 싶어서 결국 오토김밥에 왔다. 요즘은 매콤한 어묵이 들어있는 기본 오토김밥이 나의 최애이다. 완그릇하고 바로 요가로 go! 오늘도 내가 해냄. 출근길에 너무 배고파서 계란을 샀다. 그리고 도착하자마자 계란 두 알 뚝딱 했다. 오늘은 오랜만에 회사분과 같이 점심을 먹었다. 지난주에 먹었던 라땡을 회사분께 소개해드렸다. 뚝배기에 나오는 매콤한 짬뽕라면에 오늘은 계란이랑 밥도 추가했다. 그런데 뭔가 저번에 먹었을 때보다 조금 더 매운 것 같아서 땀이 뻘뻘 났다. 하지만 너무너무 맛있어서 완그릇. 점심시간이 약간 남아서 근처 베라를 왔다. 삼청동이라 그런지 한옥 느낌의 가게와 이곳만의 메뉴와 플레이팅이 너무 힐링되는 시간이었다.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건너편 빵집을 발견하고 그냥 지나칠 수 없어 안에 들어가 구경만 하기로 했다. 나는 오늘 일탈을 제대로 해서 꾹 참고 회사분만 크로와상 한 개를 샀다. 하지만 맛있는 건 나눠 먹어야 한다는 회사분. 그런데 진짜 너무 맛있었다. 괜히 달인이 아닌가 보다. 오늘의 집밥은 돈가스와 병아리콩 샐러드. 오늘 점심에 너무 많이 먹어서 양심상 밥은 안 먹고 돈가스 샐러드처럼 먹기로 했다. 나름의 균형을 지킨 것 같아 좀 뿌듯했다. 오늘도 내가 해냄. 와, 오늘 토요일인 줄 알았다. 걷기가 싫을 정도로 너무 더웠다. 땀범벅이 돼서 지하철역 도착. 점심으로 샌드위치 사와서 오트밀크와 함께 먹었다. 신기하게 이 샌드위치는 한쪽은 그냥 식빵, 한쪽은 호밀 식빵이었다. 맛있게 얌얌 뚝딱하고 나만의 아지트로 떠났다. 걷고 걷고 걸어서 나만의 아지트 도착. 책도 보고 밥일기 스크립트도 쓰고 그렇게 편하게 나만의 시간을 보내다 복귀. 슬슬 배고파서 입 터짐 방지용으로 단백질 쉐이크를 하나 먹었다. 오늘도 요가하기 전에 오토김밥. 오늘은 스팸김밥에 엄청 고민하다가 배고파서 컵누들까지 같이 먹었다. 육개장은 아니니까 괜찮지 않을까? 계란과 햄이 가득한 스팸김밥과 컵누들의 조화가 짱맛이었다. 완그릇. 요가를 끝내고 집에 가는데 아빠가 야식을 사왔으면 한다고 해서 만두집에 왔다. 만두 진짜 좋아하는데 운동한 게 아까워서 참아야겠다. 오늘도 내가 해냄. 눈 뜨자마자 점심으로 어제 꾹 참은 만두와 양심용 병아리콩 샐러드를 먹었다. 여기 만두가 진짜 속이 꽉 차서 너무 맛있다. 친구를 만나 익선동에 자주 가는 카페로 왔다. 날이 더워서 그런지 요즘 계속 빙수가 먹고 싶다. 옛날 빙수 느낌이라 위아래로 잘 섞어서 시원하게 잘 먹었다. 야장밖에 없어 보이는 익선동에 친구가 새로운 맛집을 발견했다. 매콤 짜그리 통닭이라는 메뉴인데 비주얼이 정말 미쳤다. 전기구이 통닭도 맛있었고 치즈 돌돌 말아 먹는 것도 맛있었고 콘치즈와 함께 먹는 누룽지도 맛있었다. 맥주가 술술 들어가는 완벽한 저녁이었다. 한참을 놀다가 친구가 갑자기 출출하다고 해서 고민하다가 뼈해장국집에 들어왔다. 나는 밥에는 손을 안 대고 최대한 고기만 먹으려고 노력했다. 막판에 과식해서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버스 안 타고 걸어갔다. 내일에 내가 해냄. 이번 주도 콩국수를 먹는다. 근데 이제 족발을 곁들인 소금 찹찹. 이번 콩국물은 검은콩이라 보기엔 좀 그래 보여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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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족발로 단백질 보충도 해주고 완벽한 점심이었다. 완그릇. 약속 나가기 전에 심심한 입을 콜라겐 젤리로 달래줬다. 그리고 가쁜 오이도. 밥 먹기에는 시간이 애매해서 일단 카페를 들어왔다. 나는 커피를 마시기 싫어서 캐모마일 차를 마셨다. 친구 커피 슬쩍 뺏어 먹었는데 분명 초당옥수수 커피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맛이지? 오랜만에 바다 구경 실컷 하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왔는데 원래 먹기로 했던 보일링 바베큐는 사라지고 먹고 싶었던 조개구이도 갑자기 안 당기고 길을 잃은 김에 바다 구경을 더했다. 그러다가 적당한 곳으로 들어와서 물회랑 회덮밥이랑 파전을 시켜 먹었는데 흠, 맛은 있었지만 물에 소면은 없고 서비스인 줄 알았던 파전은 예약 손님 대상이고 가게는 너무 조용해서 체할 것 같고 이래저래 좀 아쉬움이 남는 저녁이었다. 그리고 진짜 좀 얹힌 느낌이라 나랑드 사이다를 먹으면서 불꽃놀이 산책 좀 하다가 집으로. 내일은 내가 해냄. 편의점에서 계란을 계속 사먹는 게 뭔가 아까워서 주말에 삶으려고 했는데 까먹고 오늘도 사왔다. 오후에도 배가 고플 것 같아서 일단 한 개만 먹었다. 월급이 다 어디 갔는지. 오늘도 회사 냉털에서 대충 때웠다. 역시나 오후에 배가 고파서 남은 계란 한 개 마저 먹어줬다. 드디어 퇴근. 오늘은 아주 특별한 약속이 있다. 친구를 만나서 일단 저녁을 먹으러 오랜만에 마라탕 집에 왔다. 최대한 조절해서 담았는데 양이 꽤나 많다. 일 년 만에 먹는 마라탕 국물부터 맛보고 제일 좋아하는 두부피에 고기랑 숙주랑 돌도 싸먹고 처음 보는 판다 분모자도 먹어보고 냠냠 완그릇. 오늘 만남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카페를 왔는데 케이크 맛집이라 케이크를 먹을지 말지 어떤 케이크를 먹을지 이 앞에서 십 분 넘게 고민했다. 결국 블루베리 치즈케이크와 양심상 캐모마일 허브티를 골랐다. 그래서 오늘 만남의 목적은 십 년지기 친구와 고등학교 때부터 말했던 부산 여행을 가기로 해서 그 계획을 짜러 왔다. 내가 어떻게 편집을 할진 모르겠지만 앞으로 올라갈 부산 여행도 만감부. 내일에 내가 해냄. 아주 몸이 팅팅 잘 부었군. 안 그래도 무거운데 습기까지 더해져서 걷는 것조차 너무 힘들다. 혹시 내가 물속에 있나? 아침부터 샤워를 했다. 오늘은 냉털이 아닌 사치를 좀 부려봤다. 무려 돈가스 김밥. 돈가스 덕분인지 한 줄만 먹어도 든든했다. 오늘도 산책 겸 도서관에 와서 나홀로 휴식을 취했다. 드디어 삶아온 계란. 내가 삶으려고 하면 평생 사먹어야 할 것 같아서 엄마의 도움을 받았다. 집 계란이라 그런지 잘 안 까졌지만 덕분에 원루를 할 수 있었다. 회사분과 빵 구경 마시를 갔는데 모닝빵 한 덩이를 주셨다. 아기 궁둥이 같은 모닝빵이 퐁신퐁신 맛있어서 나도 한 봉지 사서 와라라 하고 싶었다. 집 가기 전 남은 계란 하나를 먹었다. 이번에는 아주 매끈하게 잘 까졌다. 오늘의 집밥은 요즘 자주 등장하는 병아리콩 샐러드와 엄마표 부대찌개. 이게 무슨 조합인가 싶겠지만 짠 부대찌개와 시원한 야채의 조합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나트륨을 더했다 뺐다 하는 느낌? 부대찌개 조금 남기고 샐러드 완그릇. 그리고 진짜 나트륨 빼러 요가를 갔다. 오늘도 내가 해냄. 출근했는데 정신이 안 들어서 레몬즙 쪼록 레몬물을 먹었다. 냉털도 싫고 사먹기도 싫어서 오랜만에 도시락을 싸왔다. 계란 야채 볶음밥 가득. 오랜만에 먹는 엄마표 볶음밥이 짱 맛있었다. 점심을 먹고 회사분과 함께 산책 겸 새로운 빵집을 왔다. 스콘을 위주로 파는 베이커리인데 케이크도 진짜 맛있어 보였다. 요즘 냉동고에 빵을 많이 쟁여놨더니 빵 사는 게 약간 죄책감이 들어서 딱 한 개만 사려고 한참을 고민했다. 신중하게 고르고 골라 나 하나 회사분 하나 샀다. 갬성있게 결제 완료. 참고 참다가 진짜 배고플 때 빵을 열었다. 시그니처 빵이라더니 쫀득 퐁신 처음 먹어보는 식감에 프레첼이 생각나는 맛이었다. 오늘 정말 기분이 안 좋았는데 조금은 풀렸다. 빵 순삭. 오늘의 집밥은 병아리콩 샐러드에 소시지 조림을 먹었다. 간장 소스 때문에 조금 짰지만 어제처럼 샐러드로 입을 싹 헹궜다. 그런데 결국 너무 짜서 물에 씻어먹는 엔딩. 완그릇. 오늘도 뚠뚠 빵다는 뚠뚠 열심히 요가 간다 뚠뚠. 오늘도 내가 해냄. 어제 저녁이 너무 짰나? 피곤해서 그런가? 엄청 부은 느낌이 들더니 쪘다. 어제 싸온 계란 하나와 오늘 싸온 계란 하나. 쌍란이다. 지금 좀 배고프니까 일단 하나만 까먹었다. 계란을 먹어서 그런지 식욕이 약간 떨어져서 회사 냉털로 대충 점심을 때웠다. 그래도 오늘은 김치가 있어서 식사 만족도가 좀 올라갔다. 이 시간에 어김없이 찾아오는 출출함. 그래도 이 계란 덕분에 빵을 참을 수 있었다. 오늘의 집밥은 합법적 다이어트 중단을 선언한다. 최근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매운 게 계속 당겨가지고 처음 실비김치라는 걸 주문했다. 장장 일주일을 목 빠지게 기다린 실비김치. 특별한 반찬은 필요 없고 계란 프라이, 소시지, 김이랑만 같이 먹고 싶었다.
흰 쌀밥에 김치 올리고 김에 싸먹는 이거 이거 너무 먹고 싶었다. 완그릇이 아니라 밥 반 공기를 더 리필했다. 엄청 매운데 은근 달짝지근한 게 스트레스 쫙 너무 맛있다. 그리고 또 스트레스로 함께 구매한 무화과 복숭아. 매운 입을 달래기 위해서 먹었는데 진짜 너무 달고 호로로 사라져서 먹는 게 아까웠다. 복숭아를 먹으면서 뒹굴뒹굴하고 싶었지만 정신 스트레스를 풀었으니 몸 스트레스도 풀기 위해 나왔다. 근데 걷고 있는데 김치의 위치가 느껴졌다. 오, 내일 괜찮겠지? 간만에 스트레스 쫙 풀리는 하루 마무리였다. 내일의 내가 해냄. 와, 아침부터 지옥을 봤다. 실비김치가 변비 탈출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 매운 속을 달래려 어제 참은 복숭아를 먹었다. 진짜 진짜 달고 맛있는데 속이 안 좋아서 많이 못 먹고 일단 덮었다. 회사분도 어제 매운 거 먹고 속이 아프다고 해서 갑자기 같이 수프를 먹으러 왔다. 웨이팅이 있어 생각보다 좀 많이 기다려야 했지만 점심시간이라 그래도 빨리 빠졌다. 나는 New England clam chowder 스프, 회사분은 토마토 바질 크림 스프를 시켰다. 시그니처 메뉴가 크림 스프인데 크림 스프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한참 고민했지만 시키길 잘했다. 생각보다 안 느끼해서 놀랐고 속이 뜨끈하게 코팅되는 느낌이 들어 속이 점점 편안해져서 또 놀랐다. 완그릇. 속 든든히 복귀를 했는데 갑자기 빵을 받았다. 하지만 왠지 지금은 별로 먹고 싶지 않아서 오전에 먹다 남은 복숭아 얌얌 먹었다. 결국 빵은 회사분에게 나눔. 퇴근하고 친구를 만나 저녁을 먹으러 왔다. 오랜만에 곱창전골과 막걸리를 먹었다. 저번에 먹고 맛있어서 다시 먹으러 온 건데 오늘 먹고 싶었던 메뉴가 이게 아닌가 보다. 소화시킬 겸 게임방에서 놀다가 집에 왔다. 아니 내가 저녁을 덜 먹었나? 출출해져서 간식 서랍에서 떡볶이를 찾았는데 소비기한이 지나버렸다. 가짜 배고픔이다. 그냥 잠이나 자자. 내일은 내가 해냄. 눈 뜨자마자 고기를 먹을 수 있나요? 그럼요. 왜 못 먹죠? 상추 대신 양상추 가득 먹고 점심이니까 밥도 조금 같이 먹었다. 양상추도 시원 상큼하니 맛있지만 난 역시 밥이 좋은 것 같다. 식후 과일이 안 좋은 습관이라지만 무화과? 참을 수 없지. 한 개만 먹은 게 너무 아쉬워서 두 개를 잘랐다. 속이 빨간 게 진짜 예쁘고 진짜 달다. 오랜만에 산 여름옷을 입고 약속을 나왔다. 오늘 비 온다고 하더니 날씨가 역대급으로 좋다. 신촌을 이리저리 걸어다녔더니 너무 더워 제로스토어에 들어와서 저당 아이스크림을 사 먹었다. 신기한 저당 제품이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다. 먼 길을 걸어서 심공에 든 카페를 왔는데 자리가 꽉 차서 빠르게 포기하고 근처 가보고 싶던 빙수집에 왔다. 요즘 유행하는 녹차 빙수로 먹었는데 빙수 자체가 녹차 라떼 그 자체였고 같이 나온 단팥도 직접 만든 건지 적당히 달고 맛있었다. 어제는 곱창전골, 오늘은 곱창구이. 오랜만에 먹는 곱창구이여서 신이 났다. 같이 나온 도시락도 아주 별미였다. 그런데 모둠으로 무한리필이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빨리 물려버렸다. 당분간은 곱창 생각도 안 날 것 같다. 내일에 내가 해냄. 내가 이날만 기다렸다. 원래 김치 듬뿍 넣은 라면을 좋아하는데 실비김치와 먹으려고 계란만 넣고 끓였다. 진짜 진짜 매운데 진짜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밥까지 말아서 완그릇. 입이 매우니까 바로 무화과. 진짜 어떻게 이렇게 달고 부드럽지? 순삭되었다. 나의 탈출 계획을 위해 카페를 왔다. 아아를 먹으려다가 속이 쓰린 것 같아서 라떼를 주문했다. 카페인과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아 열심히 포포를 만들었다. 당과 집중력이 떨어질 때쯤 친구가 와서 같이 크로플을 먹으면서 으쌰으쌰했다. 친구가 나를 위해 산 빵과 초안 완성하고 집에 가는 중. 오늘 사촌들이 와서 엄빠는 외식을 하고 나는 나 홀로 만찬을 즐겼다. 아빠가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해서 좋아하는 초밥집에 후토마끼를 시켰다. 혈당 스파이크 방지로 양상추 먼저 먹고 들기도 힘든 대왕 후토마끼를 먹었다. 집에서는 입 크게 벌려서 한 입에 먹을 수 있어서 좋았다. 이번에도 빠질 수 없는 실비김치. 대왕 후토마끼라 이쯤 먹으니 배불렀는데 상할까 싶어서 후토마끼만 다 먹고 유부초밥은 냉장고로. 오늘 너무 과식을 해서 오랜만에 홈트에 폼 롤러 마사지까지 했다. 아차차, 팔월 챌린지를 정산해보자면 애매하지만 슬슬 빠지고 있으니 팔월도 내가 해냄.